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6장 본문은 1절부터 32절이지만은 24절에서 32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6장 24절부터 32절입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오늘 이 사도행전 26장 이 본장은 사실 사도행전 25장 끝부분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는 베스도의 주도하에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 서게 되었고, 이어서 베스도가 왕에게 지금까지 있었던 고소 사건, 그리고 재판 과정, 그리고 그 결과까지를 설명하고 있는 부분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5장 끝부분의 내용하고 26장이 이어져 있는 사건이니까 여러분들은 그것을 잘 이해하시고 오늘 26장의 말씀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사도행전 26장은 전체를 두 문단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는 조금 길게 앞부분은 아그립바 왕 앞에서 바울이 변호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리고 뒷부분에서는 그 연설 변호에 대한 왕과 고위 관리들의 긍정적인 반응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 26장의 말씀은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변호를 하는 것과 그리고 변호가 끝났을 때 그 사람들이 바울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결론적으로 말하는지 이 부분에 관하여서 기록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앞부분부터 좀 차례차례 조목조목 살펴봄으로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먼저 바울이 연설을 시작하는데 연설이라고 말해도 되고 자기 변호라고 말해도 괜찮습니다. 이 연설을 시작하는데 그 서론 부분이 2절 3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사실 사도행전 26장의 이 모임은 재판이나 신문이 아니라 청문회 같은 성격이 있는 모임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고소하는 유대인 지도자들이 없고 오직 총독과 왕과 버니게와 고위 관리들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이 모임에서 자기 변호를 멋지게 하고 뿐만 아니라 아울러서 복음까지 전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바울은 거기서 아그립바 왕의 허락을 받아서 모든 일들을 변명하게 됩니다. 바울의 말 중에 아그립바 2세 왕은 유대인의 풍습과 종교 문제들을 잘 안다는 말에서 그가 유대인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유대인이었으나 로마에서 성장하여 로마의 고관이 되어 팔레스틴 북동부 지역의 왕으로 파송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은 유대인의 풍습과 종교 문제를 너무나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역사가 요세푸스도 말하기를 아그립바가 유대인의 역사와 신학에 대해 상당한 이해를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바울도 알아서 유대 문제를 잘 아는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되어 다행이라고 표현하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자기의 개종 이전의 삶에 관하여서 말합니다. 자기는 어릴 때부터 우리 민족 유대인들과 같이 예루살렘에서 생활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유대교의 종파 중에 가장 율법에 엄한 바리새파에서 자랐고 바리새파에서 공부를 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바울이 자기는 철저하게 그리고 진지하게 그리고 탁월하게 유대교를 추구하며 살았다라는 진술이 됩니다. 내가 지금 신문을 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 때문인데 그것은 곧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약속하신 메시아와 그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것 때문에 이 자리에서 신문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자신이 고소를 당하는 것은 유대민족이 그렇게도 소망하던 바 메시아를 내가 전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성장 배경에 대하여 이렇게 말한 후에 자신이 유대인들로부터 고소를 당하는 이유를 짤막하게 언급을 했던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자신이 열심 있는 바리새인으로 있었을 때 심하게 그리스도를 핍박했다고 몇 구절을 통하여 고백을 합니다. 그도 유대교의 바리새파에 속한 사람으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들을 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를 핍박하는 일을 하기 시작하여 성도들을 옥에 가두고 죽일 때에 찬성표를 던졌다고까지 말합니다. 그리고 11절에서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다고 진술합니다. 이것은 회당마다 찾아다니며 기독교인들을 색출하여 그들에게 핍박을 가한 바울의 열광적인 행동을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들을 잡아서 예수를 부인하거나 예수를 저주하라고 강권했다고도 말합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더 격분하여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이제는 다른 성에까지 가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다고 고백합니다. 현 지역에서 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까지 가서 집요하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그가 과거에 기독교를 얼마나 심하게 핍박을 했는지를 몇 구절을 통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자신의 회심과 사명을 설명합니다. 하루는 대제사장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아서 다메섹으로 올라갑니다. 사실 이 보고를 받고 있는 아그립바 왕에 의해서 대제사장이 임명되고 재정적인 후원을 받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 대제사장의 후원과 명령에 따라서 내가 다메섹으로 올라갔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 아그립바 왕은 유대의 대제사장을 임명할 수 있는 권한을 로마로부터 받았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이렇게 아그립바 왕에 의해서 임명된 그 대제사장을 통하여 바울이 다메섹에 올라가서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오라는 권한을 허락을 받았다, 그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당신이 임명했던 그 대제사장을 통하여 내가 재정적인 후원도 받고 그런 권리를 받아서 다메섹에 올라가서 기독교인들을 핍박했다라는 얘기인 것입니다. 기독교인을 열심히 핍박하기 위하여 다른 성까지 간 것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갑자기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둘러 비침으로 땅에 엎드러지고 말았습니다. 이때 하늘에서 소리가 났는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라는 말씀이 들렸습니다. 주님이 또박또박 두 번 내 이름을 부르시면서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하셨고, 그것은 마치 가시채를 뒷발질하는 것과 같은 고생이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가시채는 가축을 몰 때 사용하던 뾰족한 막대기를 가리킵니다. 이 말은 로마인이나 헬라인들에게 잘 알려진 것으로 농경사회에서 나온 속담이었습니다. 소가 주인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고 제 고집대로 하면서 자꾸 가시채를 뒷발질하는 것에서 나온 말입니다. 짐승이 주인의 뜻대로 가지 아니하고 가시채를 뒷발질하게 되면 상처만 남듯이 하나님이 정해준 뜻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인간은 상처만 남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말 속에는 이미 주님이 바울을 올바른 길로 가도록 그 막대기로 찌르고 계시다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같은 하늘의 질문에 내가 주여 누구시니까? 라고 물었더니 주께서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주님이 바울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나의 증인을 삼고자 내가 너를 부르고 너에게 나타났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여기서는 주님이 자기를 직접 불러서 그 일을 위임해 주셨다고 말하지만 사도행전 22장에서는 아나니아에 의해서 그리고 나중에 주님에 의해서 위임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바울은 예수님에 의해서 직접 부름을 받아 위임을 받았고 조금 후에 아나니아를 통하여 재차 그 위임사항이 전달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그 일은 이스라엘은 물론이고 이방인에게 가서 그들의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좀 더 정확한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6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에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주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세 가지 사명 중 첫째는 많은 백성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믿어 기업을 얻게 하려는 데 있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것들은 이사야서에 나타나 있는 메시아의 사역과 흡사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결국 바울은 주님이 하셨던 그 사역을 이어받아서 하실 것이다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변증은 아그립바와 베스도 그리고 바울의 유명한 대화로 끝을 맺습니다. 먼저 아그립바 왕에게 바울은 하늘의 뜻을 따라 유대인이나 이방인에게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전했는데 이것 때문에 유대인들이 나를 잡아 죽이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오늘까지 오게 하셨고 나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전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했을 때 베스도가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에 바울은 내가 미친 것이 아니라 참되고 바른 말을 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베스도에게서 아그립바 왕에게로 시선을 돌려서 아그립바를 전도하려고 이렇게 말합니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이 말은 왕이 하나님의 존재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구약 성경을 믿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이 말을 들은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중요한 단어 한 가지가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권하여라는 단어입니다. 헬라어로 페이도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설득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바울의 복음 전도를 묘사하기 위하여서 이 단어 페이도라는 단어를 사도행전 안에서 7번이나 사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은 자기가 선포한 이 메시지를 아그립바가 수용할 때까지 적극적으로 계속해서 설득을 했다, 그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한 번 복음을 전하고 나서 만 것이 아닙니다. 한두 번 얘기해서 안 된다고 해서 거기에서 멈춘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바울은 적은 말이든 많은 말이든 짧은 시간이든 긴 시간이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그립바 왕을 권면했다는 얘기, 설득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단어는 바울의 끈질긴 전도의 모습을 분명하게 밝혀주는 단어입니다. 사도의 단도직입적인 질문에 당황한 이 왕은 yes, no로 답을 하지 못하고 재빨리 다른 말로 바꾸게 됩니다. 그래도 바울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바울의 말은 예수 믿는 것이 말을 많이 듣는 것이나 적게 듣는 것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한다고 왕에게 권고를 한 것입니다. 이 권고의 대상은 여기 있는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아 있는 왕이나 총독뿐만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에서 문지기로 있는 자들에게나 뿐만 아니라 모두를 포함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모든 종족에까지 해당되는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은 이 심판의 결론을 내립니다. 31절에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로마의 법은 바울이 무죄임을 선언한 것입니다. 바울은 여러 번 신문을 받았으나 죄가 없음이 입증되었습니다. 사도행전 23장에서는 천부장 루시아에 의해서, 사도행전 25장에는 베스도 총독에 의해서, 사도행전 26장에서는 아그립바 왕에 의해서 죄가 없음이 선언되었습니다. 바울의 동족들 유대인들은 그를 배반했지만 로마의 법은 그가 무죄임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들은 바울의 기독교 운동에 대해 법적인 지지 평결을 내린 것입니다. 이 결정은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큰 유익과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바울이 아그립바 앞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서 하나님과 인간이 어떻게 조화롭게 역사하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혹자는 잃어버린 자의 회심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을 반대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 가운데 있는데 인간의 기도는 하나님에게 영향을 미칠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훌륭한 증인이 되기 위하여 기도하지만 불신자의 회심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만나는 사람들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분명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부지런히 접근하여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계속적으로 복음으로 그들을 권면하고 설득을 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선택자를 부르기 위한 수단으로 인간을 사용하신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모든 전도의 주도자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이 전도자를 부르시고 전도자를 갖추게 하시고 그를 세상에 보내어 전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선포할 때 사실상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것이며 우리의 복음 전파를 통하여 전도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들의 기도와 하나님은 믿는 자들의 복음 전파와 하나님은 믿는 자들의 설득을 통하여 선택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본문의 바울은 하나님의 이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한 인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본문의 바울은 자신의 과거와 예수 믿게 된 배경, 그리고 그 이후의 삶을 명확히 구분하여 말하므로 현대 간증전도법의 신뢰가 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바울의 간증전도법에는 이전에 나는 누구인가, 예수 믿기 이전에 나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라는 것을 말하고, 그 다음에는 무엇이 나를 변화시켰는가, 내가 어떤 계기를 통하여 예수를 믿게 되었는가, 그 부분을 말하고, 마지막에는 지금 나는 누구인가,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내 삶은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가, 이 세 단계에 포함되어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전도 방법입니다. 여러 가지의 전도법 중에 간증전도법은 가장 손쉬운 전도 방법이고 효과도 좋은 전도법입니다. 바울처럼 내가 예수 믿기 이전의 삶을 1분 동안 이야기하고 어떻게 해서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를 3분에 걸쳐서 말하고, 마지막으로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내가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어떤 삶을 사는지 1분 안에 설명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 5분 안에 내 삶의 생생한 간증을 통하여 전도하는 방법이 간증전도법입니다. 그래서 본장에 나타난 이 바울의 변호는 사실 법관 앞에서의 변호가 아니라 하나의 신앙 간증으로 사람들에게 전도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왕과 총독과 고관들에게 자기의 간증을 통하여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바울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바울은 어떤 사회적 지위나 권력이나 교육 정도에 상관이 없이 누구에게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물론 본문에서는 분명한 전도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에 와서 이 방법으로 전도하여 열매를 맺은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알고 이 방법으로 전도하여 저와 여러분도 좋은 열매 많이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 누구 앞에서라도 자기의 간증을 통하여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좋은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비록 전도의 열매가 당장 내 눈앞에 나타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지속적으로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라도 어느 누구 앞에서라도 이 간증 전도법을 통하여 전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일어나셔서 우리에게 찬송 한 장 부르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가서 제자 삼아라.
갈릴리 그 숲속에서 주님 그 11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릴리 마을 거주 주님 그 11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부탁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저 세상으로
너희들은 가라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